자, 다음 나와주세요. 다음 싹 다 나와주세요. 우리 야 교수님들 다 들어와봐. 이제 시작하자. <laughs> 저 며칠 동안 우리 8강자야 박수. 야 오늘 대학대전 보여줘야지. 이제 시작해야지.
제가 요즘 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다르다.
예. 아 진짜 8강 AS의 8강은 뭐가 약간 다른가 여러분들 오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장씨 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요?
아, 오늘 뽑았습니다.
아, 볶았어?
<laughs> 네.
잘생긴 얼굴 왜 그렇게 만들었어?
<laughs> 맞아.
안 어울리나요?
아, 뭐?
아니 근데 잠깐만, 미용실 같은 미용실이지.
괜찮아요? 아니야.
<laughs> 아니 어디야?
야, 너 어디로 갔어?
아, 미용실 어디야 진짜. 여기 어디야? 여기는 가지마, 알았어? 야 오늘 근데 대박인 게 뭔지 알아 여러분들? 진짜 개왕벨이야 엔트리. 자 일단은 99대 98. 조일장 대 도재욱.
한 판 더 이겼어. 오케이.
최근 한 달 상대전제 3대3. 진짜 개반반 여러분들.
왜 이렇게 똑같아?
자 여기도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사람이 1번입니다.
마지막 1경기.
예, 첫 번째 경기.
잠깐. 좋아. 매치가 좋아. 아, 매치가 좋아. 일장이. 와! 가티어 경기.
와 1경기네.
가티어 경기. 조금 저그가 다른 맵에 비해서는 조금 어렵게, 뭐 어려운 맵은 아닌데 조금 그래도.
아 이거 그걸로 했다.
근데 overlord 위치가 이거 12앞 하려고 이거 파서 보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역서치 보내는 건데 이거 그냥 probe 보려고.
아 probe를 보려고 한 거야? 아
안 오면 12투, 오면 뭐 그냥 오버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리가 안 들린다는데?
스타 소리가 여러분들 작아요?
좀 키우면 되지 뭐.
일단은 토스 포지더블 아니고요.
어?
어때요 여러분들?
아, 포지 더블 아니라고?
근데 선겟 하거나 아니면 땡더블 하거나 둘 중에.
아, 성겟이다, 성겟.
아, 선겟? 오케이 오케이.
나간다.
지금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게이트 빌드.
아, 선게이트.
오케이.
아 9게이트 9게이트.
11초? 12초?
잘 들리신데? 오케이, 확인.
우리는 12앞?
예. 12합이.
11앞 할 것 같아 아마.
근데 11합이면 우리가 먹은 거 아니야 이거?
빌드 먹었죠?
12합이어도 먹지.
둘 다 먹은 거야. 아포칼립스는 둘 다 먹었어.
아 진짜?
여기는 가까운 맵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근데 포토러시 할 공간도 없나 원래?
없어요, 없어.
와 괜찮네 맵이.
초반은 지금 저희가 좀 괜찮습니다.
저거한테.
오, 12앞.
그리고 12시로 가네. 그러니까 이게 실피드 맵이랑 여러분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비슷하다고. 예.
오, 우리
근데 지금 zealot이 좀 개피잖아. 못 나오잖아.
아니 저글링 다 죽어가지고
아 그니까 지금 아 이거 끝낼 수 있었 타이밍 있었지.
끝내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 근데. Zealot도 많고 있어.
딱 세미 싸움 났을 것 같아.
오, 한 마리?
형.
사업이 돼서 한번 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이 들어가지고.
사이버 깨고
나이스. 아니 근데
어차피 이러고 드론 째는 건데
아, 이제 드론 채네.
지금 드론 째고 있네.
근데 이게 좀 다른 게 4회 처리가 터져 있긴 해 지금.
약간 3회 처리로 원래 째는 건데 상황이 나쁘지 않다?
4에서 좀 빨리 지었네.
그러니까 이게 저거가 3회수로 째는 거랑 4회수로 째는 거랑 좀 많이 차이 나서.
근데 캐논도 많이 박는다.
많이 박아가지고.
근데 캐논을 왜 이렇게 많이 박아?
아, 취소할 것 같은데?
취도하네.
4개?
잠깐만, 4개까지?
아, 근데 본진 포지라서 이게
아, 이거 공발릴 때 빡세긴 하겠다.
와, 어?
그리고 이게 또
근데 잠깐만. 취소하면 오히려 한번 히드라 찍어서 가능성 있지 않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거 근데 아마 그렇게 안 할 것 같긴 하네.
lair 안 가니까. Lair 지금 안 가고 천천히 가잖아.
근데 히드라 찍기도 되게 애매해.
Corsair가 많아서?
아니, 이미 게이트 다 늘어나서
다 보고 있으니까. 어, 아, 드론 째네. 이러면
아니 솔직히 토스가 진짜 기분 좋은 상황이긴 해.
그니까.
사계빨질이 되니까.
또 포지 업그레이드도 잘 지켰고.
아, 이러면 조금 그거네. 코어 다시 지으면서.
아니 이게 근데 처음에 드론이 너무 없었던 게 다른 맵이랑 다르게 공굴러 간다. 이게 열덩이 맵이라서 이게 맨 처음에 없었던 게 이게 약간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토스가 왜 이렇게 많이 많이 좋아 보이는데?
아.
상황이 그니까.
이게 지금 공일업 zealot이란 말이야 이제.
아, 저쪽으로 돌아간다.
그렇죠. Overlord도 바로 잡히고 이게 그러니까 이런 타이밍에 zealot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저그는 또 드론을 못 째고 히드라를 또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아, overlord 잡으려고. 아, 많이 말리는데?
다 째놓은 거 아니야?
다 째놓기는 했어.
다 쬐긴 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조금 더 째긴 해야 되죠 9시.
그리고 여기 또 5회 처리해서 sunken은 박아야 되는 거 자체가 좀 구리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 6회 처리 원래
아, 근데 잠깐만.
원래 맞아, 6회씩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빡세다 여기. 근데 이거 오히려 들어오면, 아니 오히려 들어오면 잘
아,
근데 이거 비비기로.
받아 먹으면 몰라. 잘 받아 먹으면 그렇지.
잘 비벼서
해봐.
이런 그림 나오면 역전 그림이야. 약간 토스가 무리하는 그림.
여기서 히드라만 좀 안 주르면 돼.
그렇지.
나이스! 다 먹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다 먹었는데?
그렇지.
따로 먹었다.
그렇지. 이거 토스가 약간 그렇지.
뭐야? 나이스! 먹었다! 와, 먹었다.
이게 아 잠깐만 다크.
야, 잠깐 다크.
막고 있어봐. 막고 있어봐.
아, 근데 의식. 아, 근데 봤다.
막고 있어.
썰었다, 썰었다.
아, 봤다.
아니 오버 나오나?
오!
어,
나이스!
먹었다.
먹자!
오늘 땡겨서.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오, 야, 이러면 괜찮은데?
와, 씨. 아, 진짜 괜찮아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저그 또 드론 20마리 채울 수 있거든.
와 근데 개웃긴 게 이게 저거 아니었으면 개실신 당했겠다. 지금 인구수가 봐봐. 지금도 솔직히 토스가 할만해.
근데 그걸 유도하긴 했어, 어떻게 보면.
와 아니 근데 지금도 토스 많이 유리하긴 하다.
그니까 이게 상황이
이게 방금 그냥 많이 득점한 거거든요? 너무 불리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7대3에서 한 6대3 된 거 같아.
맞아, 딱 그 정도야.
그 정도 된 거 됐어.
맞아.
그래도 못 이길 정도는 아니고.
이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spire 올리면서 좀 영뮤로 해가지고 히드라 뮤탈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
와 근데 이게 아까 토스 zealot 있다고 생각해봐.
아, 근데 커를 모으네. 스파 봐.
지금 너무 끔찍하다.
근데 corsair 3마리밖에 없는데?
그러네, 3커?
근데 계속 이렇게 질러서 만약에 좀 박아주면 역전 나와요. 아, 근데 이거 질러.
히드라한테 죽으면 안 돼요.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히드라 와야 돼. 오버 잡혀, 오버 잡혀. 아, 어?
아, 오버.
그래도 좀 빼준다.
여기서.
어? 근데 약간 근데
나이스.
도세요, 도세요.
아니 도재욱도, 아니 도재욱도 컨디션이 100%는 아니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
이거 바로 잡을 수 있었는데 안 잡았고.
와, 잠깐만.
아니 할만해, 할만해. 이거 어차피 뮤탈 찍을 거거든?
8게이트까지?
아니 왜 자원?
이러면서? 어?
어, 야 뭐야 저거는?
어?
12시 몰몰 뭐야.
이건 뭐야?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생각 못할 것 같은데.
와.
아, 뮤탈이 아니구나.
근데 이러면 오히려 기회 있는 거 아니야? 저게 멀티 먹으려 하다가?
아, 근데 이거 히드라, 아,
몰래 멀티잖아.
근데 적어도 보통 저기 다 서치하지 않나?
나갈 수 있어? 근데 아마 뮤탈로
근데 되게 나중에 하지.
나중에 할 것 같긴 해.
이제 공중 잡아놓고 오버 뿌릴 때 그때 아마 볼 것 같은데?
그럼 지금 히드라로 약간 움직임이 그 좀 템 혹시라도 있으면은.
얘 뮤탈 아니구나. 여기서 그냥 lurker 만들 것 같아.
아, 여기서 lurker?
이게 아포칼립스가 여기 언덕이기 때문에 여기에 히로를 올려놓으면은 게임 괜찮거든요.
아, overlord 속업해놨네.
아니면 얘 드랍 할 수도 있고.
이게 드랍 할 것 같은데 뭔가?
드랍 할 수도 있고. 근데 일장이가 드랍 진짜 좋아하긴 해요. 다른 저그 유저들에 비해서 드랍은 많이 해.
맞죠, 맞죠. 여기 돌린다?
아, 근데 12시가 저게 언제 하느냐가 좀 저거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아, 근데 저기를 먹네. 원래 위에서 먹는데.
와, 4커세요? 커세도 하나 더 찍었네. 영뮤 생각, 아, spire 봤으니까.
한 마리 일단. 이제 드라템 모은다.
아,
와, 근데 이러면 빡세잖아, 맞지?
이게 12시를 없애야 게임이 진행이 될 텐데.
그러니까 딱 12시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저 overlord가 지금 1시 쪽에 overlord가 뭐 가고는 있는데 이게 그냥 어차피 오른쪽만 볼 거 아니야.
아, 근데 지금 probe 다 붙였지, 지금.
아니.
zealot 것 같.
아예 들어갔다.
오!
아,
probe를 보내네?
야, probe를 보냈어! 말도 안 돼! 이러면 존나 불리해. 안 돼. 저 없애야 돼!
와, 아 이게 아까 커세어 질럿으로 시야 없애고 도착해.
그러니까 zealot으로 계속 센터 잡으면서.
아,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저렇게 간다.
몰래 멀티에 probe 보내서 성공을 하는 거는.
아,
저그전에서 저거가 또 overlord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이게 장희 형이 봐봐 트리플을 보고 어? 나 좀 천천히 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
그치.
아, 맞네.
아, 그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아, 상대 뽕 뽑기네. 나도 유닛 뽕 뽑아야겠다.
아, 이러고 하이브야 우리?
이거 근데 우리가 그나마 이길 수 있는, 아, 하이브야? 아.
하이브면 더 불리한 거 아니야?
그렇지. 난 차라리 히드라 lair 쇼부였으면은 overlord drop 쇼부였으면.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뭐 올인 때릴 수도 없잖아, 이 상황에서.
아, 자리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지금 우린
그러니까.
그냥 잘해서 이겨야 돼.
일장이는
야, 잠깐만.
아니 지금 이거
받아 먹어봐. 아,
근데 이게 박아주는 게 12시 자원으로 또 극복이 가능하니까.
안 박아주네, 이제.
맞아.
와, 인구수가 터졌는데?
이게
근데 이 와중에 그래도 하이브리드 올린 게 다행 아닌가?
근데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아, 12시 진짜 미치겠다.
6시 먹으면서?
아, 근데 12시 빡세겠다 알기.
이게 지금 포토를 하나도 안 찍고 여태까지 계속 먹고 있었던 거잖아.
아, 이렇게 지으면 이제 3멀티 지금 돌아가는 줄 알지.
저기
이게 미네랄도 미네랄인데 가스가 압박이야 진짜. 저 가스를 파고 있다는 게.
아, 여기 올라오면 잠깐만. 뚫리겠는데?
와, 근데 도재욱이 이런 빌드를 하네.
그니까 저런 거 처음 보네.
약간 점프전에서는 솔직히 몰몰하기 진짜 어렵거든.
그니까 저티어 아니면 빡센데.
그렇죠. 왜냐면 솔직히 걸릴 확률이 좀 높잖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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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으니까 오버 뚫어놓고.
오, 스톰으로?
히드라 움직이면 지금 개 S급이긴 해.
12시만 어떻게 지금이라도 날리면 하이브 완성됐고.
근데 눈치채기가 진짜 어렵다
와, 근데 12시 모르겠다.
안알 찍혔고 12시만
이거는.
아, 이건 빡셀 것 같긴 해.
날리면.
아, 냉정하게 12시만 없으면 지금 저그가 기분 그렇게
아이 저거 좋지. 이거 언덕 놓고 하면서 하이브 하면 되는데.
근데 지금 12시를 못 깰 것 같은데 이게 저글링 돌리는 거 아닌 이상?
그러니까 알고는 있어야 돼. 게임 양상에서 지금 모르는 게 너무 커.
근데 뭔가 모르게 도재욱이 자꾸
그러니까.
아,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움직인다. 아, 스톰은 진짜, 아, 유닛 움직임 컨디션도 좋아.
나이스.
일장이 보니까 지금 유닛 잘 쓰잖아.
그러니까 계속 와리가리하면서 빼잖아.
근데 지금 이 12시가 문제란 말이야. 저 열덩이가 지금, 아, 저게 너무 크다.
토스 투포지야?
열덩이라서.
두포지.
돈이 너무 많아. 돈이 너무 많아, 그냥.
와, 이거 4멀티야. 그냥 우리랑 똑같아 지금 멀티가. 근데 잠깐만 여기서.
12시 어떻게든 저글링 한 마리라도 안 돼, 일장아? 아니, 지금 저거 인구수 140에 하이브 적으면은 언덕 lurker 빨로 버틸 수 있단 말이야.
아, 온다.
근데
아, 버틸 수 있어. 유닛 다 와봐.
아, 근데 빨리 와야 되는데.
아, 빨리 와봐. 하이브 저그잖아. 안할 됐잖아.
오!
어!
와, 아, 나이스!
Nice!
이거 막으면서!
Nice!
아, 잠깐만, 막아야 돼.
이거 막으면서 12시!
아, 내 정면 너무 많은데?
아, 근데 못 막겠는데?
못 막아? 아, 안 돼.
아, 정면이.
hatchery 많던데? 안 돼?
아, 잠깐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막을만, 잠깐만, 막을만.
막기만 하면
잠깐만, 잠깐만.
아씨, 못 막겠는데?
ling 한 두 부대만 없나 더?
아니, 막을 수, 나 막을
아, 드라마
막을만한데?
것 같은데?
나도 막은 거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나도 막을 거, 아, 막았잖아, 얘들아!
막았어!
막았잖아!
막았어, 나이스!
Nice!
나이스!
막았잖아!
Nice!
아니, 근데, 봐야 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긴 거 아니야, 이긴 거 아니야.
아, 근데 홍성이 씨발 zealot 한 번도 온다.
zealot이야.
와.
아니 러커만.
아, 잠깐만.
저 너무 많은데, 잠깐만.
이거 드라를
Lurker 왔다, lurker 왔다, lurker 왔다.
아니, 아니, 아니.
먹어야.
아, 저 뒤에 lurker가 붙어야지, 아이씨.
근데 zealot
아, 야.
잘 긁는데?
잘.
아니 zealot 배치가 너무
잘 긁는데? 잠깐만. 아, 저 뒤에 lurker만 붙었어도. 뒤에 lurker 많아, 뒤에 lurker 많아.
오, 나이스. 긁는다, 긁는다.
막는 그림이다, 막는 그림이다.
아, 막는 그림이야?
그림은 막는 그림이야, 진짜. 그림은 막는 그림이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형, 스톰 한번
zealot 다 붙었잖아.
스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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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톰만.
피해봐. 스톰만 피하면 돼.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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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니야.
저글링이 나와야 돼, 이제는 저글링.
어?
나이스
아니 스톰
나이스.
스톰 자기한테 맞는다.
이거 먹으면 이제 한번 걸고 깨진다고.
아, 좋아. 아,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아, 잠깐만.
아, 나는 진짜 다 온 거 같아. 지금 편하게 봐봐. 우선은 침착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기만 해, 먹기만 해.
이거 한번 빼고, 한번 빼고, 한번 빼고.
아, hatchery가 우리가 8개야, hatchery가 괜찮아.
저그가 1, 2업이 돼 있나 지금?
와, 잠깐만, 기다려봐. 천천히. 와, 야, 잠깐만.
저거, 아, 저걸 1, 2업 돼 있네.
이게 막는 그림, 아, 막는 그림이야, 막는 그림이야, 막는 그림이야.
아, 이러면 저걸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와!
아, 역시.
나이스 가딜장.
저거 유리해 많이 좋아. 저거 많이 좋아 이제는.
아, 잠깐만, corsair까지 먹으면?
막는 그림이에요. 이게 지금 hatchery가 굉장히 많아요.
Corsair 다 먹었어. Corsair 다 먹었어.
Nice!
다 먹어봐.
밑에
나이스.
이러면 디파마인드
오케이, 오케이,
야, 이러면 안 보여.
올라갈까?
이러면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일장이 그냥 돈 남는 거 6시에 sunken 뭐 한두 개 지어도 돼. 지금 1,500원 있잖아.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1,500원.
막으면 이겨. 막으면 진짜 일장이도 막으면 이기는 거 알아, 자기도.
하나밖에 없어.
토스 공이업이 안 돼 있으면은 공일업이야.
공일업이야.
나이스.
그러면 막았어.
아, 이러면 됐어. 아, 이러면 됐어.
아, 예, 그래요.
공일업이면 됐어.
저글링이 안 죽어. 저글링 안 죽어.
나이스!
우와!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저글링이야. 저글링 존나 세요.
슈퍼 울트라인데?
아, 저글링 존나 미쳤어요. 지금 존나 셉니다, 저글링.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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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스톰 잘 피했고.
나이스!
나이스.
존나 세, 존나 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곱시 다 왔다! 다 왔다! 일장이 형 다 왔다! 제발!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라타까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잠깐만, 다 왔다.
아, 근데 돈 좀만 잘 써봐. 아니, 지금 돈이 2,000원 남잖아.
아니 지금 2업 됐거든 토스가? 지금부터 저 토스가 센데 이미 조합이 다 망가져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토스가 지금 급해. 급할 수밖에 없어. 12시가 날라가서.
와, 이거 얘 싸먹으면 좋아, 좋아.
업그레이드를 방업을 너무 잘 맞췄다. 우리가 일장이가 너무 잘했다.
나이스.
아, 근데 12시에 어떻게 저글링 8마리가 같이 갑자기?
그니까 어떻게 8마리가 가네.
와.
그러니까
먹으려고 갔나봐, 자기가.
와, 그 삐레 꽂혀나. 아, 근데 지금 돈 조금만 잘 쓰면 오케이.
아니면 이게 1시 먹은 타이밍에 비해
뭐야, 야, 토스 probe가 없네.
오, 야, 없어. Probe 없다.
아까 12시를 토스 입장에서는 아마 포토 3개, 4개, 5개 박더라도 지켰어야 됐어.
뭐 긁었어, 뭐야?
왜냐면 그 라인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킬 수 있었거든.
맞아.
이러면서 5벌까지?
자기가 공격으로 오는 게 아니라.
아니면 디파 띄우고 이제 할까?
그렇죠. 디파
이러면 약간 시간
아, 그냥
띄우면서 천천히 되고.
주네.
뭘 해도 돼 지금?
아, 이제는 좀 많이 유리해.
안정권이야.
이제는 이제 뭐 약간 시조새처럼 유닛만 찍어도 이깁니다.
와, 히드라 움직임 봐.
와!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어,
아니 아까부터 움직임이 좋더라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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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다 피해버려.
와, 너무 잘해.
나이스. 먹자, 와. 나이스.
야, 긁힌다, 제대로
나이스!
먹다.
긁혔다.
나이스.
시원하게 긁어버리고.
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유닛만 찍어도 이겨요. 하이브 저그는 같은 자원만 먹어도 싸움이 되는데 하나 더 먹고 있잖아.
와, 035?
저그가 존나 세다는 거야. 돈이 남잖아. hatchery를 다 써도.
이러면서 멀티? 멀티 하나?
하이브 저그가 이렇게 좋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와.
와, 근데 이거 진짜.
졸라 잘한다.
야, 오케이, 인구수 터졌어. 지금 인구수는 이기고 있어. 질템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 도재욱님은.
지금 조일장 larva 쓰는 거 봐봐. 저 새끼는 안 남겨. 바짝바짝 쓴단 말이야.
또 온다고?
와, 이거.
아, 근데 지금 defiler를 뽑을 여유가 없네. 계속 오니까. 어?
이게 도재욱이 자꾸 시간 주면 지니까 넥서스 4개도 못 피고 계속 공격 오는 거야. 그냥 자기도 진 거 알아. 그냥 가는 거야. 지금 지지치면 혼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진짜 알아.
나이스!
알아.
이야.
먹자, 먹자, 먹자. 다 잡아먹자.
이제 GG 칠 거야. 한 10초 안에 나와요 GG. 이제는 알아.
나이스, 끝났다.
한 3초 안에 나온다.
아, GG 나오겠다, 이제.
제발.
나이스.
지금 개수가 너무 큰가?
가자, 가자, 가자.
못 치겠어요? 개수가 너무 크네.
여기 멀티 못 먹고 있네. 지금 짜내고 있네, 그냥 도재욱님도.
와, 링 슈퍼 저글링이다.
와, 움직임. 와, 미쳤는데, 오늘?
이제 치겠다 이제. 저 아칸이 GG 타이밍 잡아줄 거야. 저 새끼가 죽어야 돼. 쟤만 죽여봐. 제가 GG 치거든?
아니, 핫템 몇 방
와,
와.
GG 칠 것 같은데요?
움직임이.
아니, 움직임이 오늘 뭐야?
대장인데.
잠깐만, 이러면서 뭐 멀티 먹나? 아, 멀티를 안 먹네?
아 근데 이 게임 여러분들 진짜 어려웠는데 스톰 쏘는 거 다 피했거든요 여러분들. 보신 분들 게임 잘 보신 분들 알 거야. 일장이가 스톰 피할 때마다 약간 득점을 했어요. 계속 피해가지고.
그니까.
그게 원래 그 데미지가 누적이 됐으면은 진짜 뭐 밀리거나 그랬을 텐데
아니, 존나 불리하긴 했어, 진짜.
진짜 잘했다.
움직임으로 스톰을 잘 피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네요.
이제 여유 되니까 저글링 돌리고.
잠깐만, 인구수는 일단.
아, 우리 절대 안 줘. 2업이야, 이제.
몇 업이야, 저기는?
저희 2, 1.
2를.
그러니까 공방업이 맞춰지면 저글링이 안 죽어요 진짜로.
2업이 2.
올라온다, 또 올라온다.
이게 진짜
와, 스톰 피하는 것 봐.
와,
나이스.
마지막 병력!
움직임이.
가자, 가자.
어?
아니야.
아, 이거는 근데 일부 병력이야.
이미 끝났어.
야, 우리 오멀티잖아. 오멀티잖아. 오케이.
저글링 한 부대도 지금 부담스러워, 토스 입장에서.
대장 죽었다.
저 새끼가 GG 타이밍이야. 저거 잡히면 GG다.
야, 진짜다.
나이스! 오케이.
조일장을
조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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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이거 어떻게 역전해?
아, 몰라.
와, 미쳤다 진짜.
이긴다는 생각으로 했다 진짜.
와, 레알.
조일장을 영입한 이유가 오늘 드디어.
야.
오늘 드디어 나오네요. 아무것도 없어.
가자! 버렸어, 버렸어.